봄동배추입니다. 봄동배추는 어, 완전 파릇파릇하진 않는데요. 그래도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어, 겉절이라든지 쌈 싸 먹을 때 싸 먹곤 하는데요. 그래도 일월 초에 봄동배추는 자란다. 이건 쪽파입니다. 쪽파도 겨울에는 이렇게 얼어서 잎이 이렇게 죽어요. 그리고 봄에 다시 싹이 돋아나는데 그때 어, 그 쪽파, 맛있는 쪽파가 되겠죠. 네, 쪽파도 겨울에는 먹을 수 없다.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자라요. 네, 지금 뜯어가서 먹으면 어, 뭐라던가요? 그 굉장히 담백하다고 하는데요. 어, 아내가 와서 뜯었으면 좋겠는데 어, 저는 그냥 구경만 하고 갑니다. 홍갓입니다. 홍갓도 어, 겨울에는 이렇게 좀 시드네요. 시들고 내년 봄에 다시 싹이 날 것 같습니다. 봄동배추입니다. 그죠? 어, 성장이 막 그 굉장히 잘 성장하진 않는데 어, 그래도 잘 살한 건 살고 또 안타깝게 어, 조금 마르거나 얼어서 어, 죽어가는 것도 보입니다. 겨울의 무는 어, 먹을 거라면 남겨놓으시면 안 됩니다. 너무 어려서 남겨놓았다면 이왕 남겨놓은 거 내년 봄까지 기다려보시면 무에서 하얀색 꽃인가가 핍니다. 한번 그걸 보기 위해서 이렇게 어, 한번 남겨놓고 있습니다. 어, 사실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음, 하나 이렇게 잘라 보니까 얼어서 먹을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얼었다 녹으면 어, 묽어지면서 아마 먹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아끼면 뭐 된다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이거 얼어서 <laughs> 아이스크림 같아요. 예, 얼었죠. 잘 자라던 상추입니다. 상추는 이렇게 하우스를 하지 않으면 어, 성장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얼어서 어, 이렇게 죽고 내년에 다시 어, 살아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쪽파나 이런 것은 뿌리가 있어서 다시 에, 싹이 나는데 정구지나 부추, 쪽파, 대파, 어, 마늘, 양파 이런 것들은 어, 겨울에 잎이 얼어서 죽었더라도 봄에 다시 살아나는데 아, 이렇게 상추는 어, 그렇지 못합니다. 어, 배추나 무도 근데 봄에 다시 살아나더라고요. 네, 그냥 참고적인 이야기입니다. 마늘입니다. 아, 마늘도 겨울에 나름대로 잘 생존합니다. 보통 겨울에 잘 살았다가 봄에 다시 어, 싹을 틔우는 작물들이 몸에 좋다고 하는 어, 그런 작물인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잘 자라, 잘 자란다고까지는 할 수 없는데 그래도 어, 그 줄기가 건강하게 지금까지는 견뎌주고 있고 끝부분은 조금 음, 말라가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양파입니다. 양파도 대박입니다. 아, 어, 양파가 너무 구멍이 작게 심으니까 좀 성장이 좀 느리던데 여기는 어, 구멍 하나에 양파 하나씩 심었고 그 성장도 나름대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내년에 결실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양파인데요. 이것도 어 약간 실 어 아까 좀 전에 보았던 것과 좀 다르게 여기는 성장 속도가 작은 이유가 아마 어 양파를 심을 때 구멍을 좀 넓게 안 만들고 그냥 꽂아서 심어서 그렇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쨌든 어 이렇게 심는 방법과 아까처럼 약간 어 구멍을 넓게 해서 심는 방법, 이 두 가지 방법 중에서 어 더 잘 되는 방법을 내년에는 어 사용하고요. 올해는 그 결과물을 한번 보고 그 결과물대로 계속 업데이트되는 그런 텃밭 농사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이건 뭘까요? 어, 아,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이게 부추입니다. 부추. 부추가 겨울에는 이렇게 하우스가 되지 않는 데에서는 이렇게 잎이 갈색으로 어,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어, 잎이 죽었다가 봄에 어, 싹이 나오는데요. 그때 그 싹, 첫 번째 올라오는 싹, 그게 그렇게 몸에 좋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년에 부추가 올라오면 그것도 수확하는 모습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